안녕하세요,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. 저는 지금 채, 태국 치앙라이에서요, 저녁이 돼서 바깥에 식사하러 나왔습니다. 이곳 치앙라이는 그 황금시계탑이라는 곳 주변으로 많은 식당하고 스트리트 푸드 매장들이 위치해 있다고 하는데요. 어디 맛있는 곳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. 구글맵이 또 이렇게 무서운 길로 저를 안내하네요. 어우, 무서워. 여기 뭐야. <laughs> 여기 범죄가 일어나기 딱 좋은 뒷골목인데. 여기가 나이트 바자인가 보네요. 비슷비슷하네. 방콕이나 뭐 어디나. 야, 이쪽에도 엄청 크게 푸드코트 같은 게 있네요. 헉, 여기가 더 크구나. 나이트 바자인데. 회가 있네, 회가. 생선 뭐 이런 거. 에, 크게 엄청나네. 왜 지금 알았죠? 해물 모듬이나 고기 샤브샤브 같은 거 해먹는 건가요? 튀김류 있고. 저렇게 클레이 포트이라 그러죠? 저기다가 해서 불을 달궈가지고 요거요. 대부분 근데 저 업종이 겹치긴 겹치네요. 해물하고 뭐 템푸라하고 이런 것들, 튀김류들하고는. 그러니까 이게 회인 줄 알았는데 회가 아니고 그냥 재료들이고 요 클레이 포트에다가 여기다 끓여가지고 샤브샤브 해먹는 거네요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괜찮네요. 오, 여기는 뭐 오리하고 고기. 아, 여기 손님 제법 많네요. 괜찮아 보이는데? 뭐 팔지? 여기 보니까는 제가 지나다 우연히 보긴 했는데 그 오늘 뭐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는 죽을 죽을 밥, 밥으로 먹고 그리고 반찬처럼 요런 안주들 같은 사이드를 시켜가지고 먹는 시스템의 식당으로 여기 되게 유명하고 오래된 매장이래요. 그런데 손님도 되게 버글버글하고 그래가지고요. 이쪽 가서 식사해봐야겠습니다. 뭐 채식 음식도 있는 거고. 오, 백목이가 더 있네? 아, 그렇지 그렇지. 몇 번 본 것 같다. 한번 들어가서 먹을게요. 이건 두릅인가요? 두릅 아니죠? 네. 메뉴를 주셨는데 영어가 한 글자도 없네요. 아, 이거 문자로 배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까막눈이라 좀 힘듭니다. 아, 여기 메뉴 갖다 주셨네요. Thank you. 지금 메뉴를 잠깐 읽고 있는데 이상한 메뉴가 있어요. 유태인의 귀를 볶은 게 있는데요. 계란과 함께 유태인의 볶, 귀를 볶은 거? 뭐지? 오, 이백 바트긴 한데 steamed fish with lemon이라는 거 요거거든요. 근데 앞만 봐도 요거 똠양같이 시큼한 생선찜일 것 같은데 저 이거 엄청 좋아해서 이거 하나 먹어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한번. 네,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을 방금 마쳤는데요. 어, 이쪽에 사진 메뉴가 그나마 있어서 다행이네요. 주문하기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. 그래서 직원들도 친절하십니다. 제가 아까 바깥에 쇼윈도에서 본 독특한 느낌의 뭐지? 돼지 껍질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주문했고요. 그리고 이번 동남아 여행에서 제가 처음 먹는 그런 똠양 베이스로 된 생선찜 그거 하나 시켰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랄까 죽을 가운데다 놓고 사이드로 반찬같이 다른 음식을 먹는 시스템이어가지고 그걸 또 그래가지고 죽도 하나 시켰고요. 여기 그 지금 막 서버분께서 맥주 창 하나 갖다 주셨네요. 저녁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죽이 먼저 나왔네요. 근데 여기 <laughs> 여기 죽은 거의 뭐 이거 뭐죠? 옛날에 뭐 몸 안 좋고 그럴 적에 부모님이 해주시던 그런 느낌의 밥죽이네, 밥죽. 딱. 아, thank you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아, 요거 제가 주문한 게 이거거든요. 아, 소세지구나. 소세지네. 아까 볼 줄 돼지 껍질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해서 두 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생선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요. 맥주부터 한 잔 천천히 마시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치앙라이에서 첫 번째 맥주네요. 아, 맛있네. 시원하고. 또 한 번 먹어볼게요, 그럼. 아, 사진 안 찍었으니까 구석에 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음. 에? 좀 특이한데? 달고 양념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. 발효된 것도 아니고 소세지를 갖다 커팅한 다음에 튀긴 거네요. 음, 왠지 식감이 예상되는 <laughs> 그런 익숙한 느낌의 모습이죠. 한번 먹어봐야겠죠, 그래도. 예, 매우 달달하게, 뭐 그렇죠. 밥에서 배어나온 단, 단맛 나는 딱 그겁니다. 이거 여름에 복통 엄청 심하게 하고 처음으로 먹을 적에 쌀 집에 있는 거 밥 해놓은 거에다가 물 부어가지고 낮은 불에다가 오래 끓인 딱 그 맛 나네요. 정겨운 맛이네요. 그런데 요 스타일이 바로 요 오래된 식당의 그, 그, 이 오래된 식당의 이게 포인트라고 합니다. 요런 묽은 죽하고 나머지 반찬 같은 걸 시켜가지고 같이 나눠서 먹는 그런 시스템이요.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를 동남아시아에서는 전혀 본 적이 없는데 이쪽 치앙라이에서는 이 식당이 유명하고 요런 식으로 식사하는 방법이 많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독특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사이에 엄청 큰 생선이 나왔어요. 이거 다 못 먹는데? 어떻게, 왜 이렇게 크냐? 이거 어쩌지? 잠깐만. 어우, 이거 진짜 한 마리 제대로 나왔네. 이게 길에서는 튀겨서 많이 팔거든요. 근데 제가 튀긴 생선 딱딱해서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먹었는데 위에 슬라이스한 익숙한 마늘 보이고요. 이쪽에 여러 가지 양념돼 있고 안에다가 뭐 레몬그라스를 보통 길에서 보면 여기에다 끼워 넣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아가리에다가. 오, 안쪽에 주스 흐르는 거 보세요. 최선을 다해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엄청 부드러워 보여요. 오, 살 찢기는 거 보세요. 엄청 촉촉해 보이네. 엄청 낭창낭창해요. 무슨 젤리같이 흔들흔들한 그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.
음, 음, 맛있다. 그래. 똠양꿍 엄청 새콤한 거, 그 뭐죠? 코코넛 밀크 없이 그래가지고 시고 맵게 한 그 양념, 그런 양념에 그걸로 생선을 찐 거예요. 그. 오, 진짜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진짜 이게 저는 이걸 전에 싱가포르에서 먹었었거든요. 싱가포르하고 쿠안탄이라고 그쪽 말레이시아 도시에서 먹었었는데 어, 여기는 더 맵네요, 그쪽보다. 어. 그리고 이 생선 특징이 눈이 작습니다. 눈이 작아요. 원래 눈이 별미인데 눈도 맛있고, 어우, 고소해. 우와, 엄청 크네요. 살이 많아가지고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밥찬으로 또 같이 먹고. 이야, 살 엄청 푸짐하구나. 아, 이런 시큼한 주스가 진짜 맛있는데. 음, 음. 정신이 번쩍 드네. 어우, 생선만으로 배 채워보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, 거의. 제가 지금 치앙라이에서 이걸 시켜가지고 먹고 있지만은 사실 요거는 동남아 웬만한 데 가면 다 있긴 합니다. 이게 시큼한 그런 똠양 소스라고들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한 번쯤 동남아 국가에서 사진에서 보시면은 한번 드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생선 종류별로 맛이 다르긴 한데 이 생선 같은 건 제가 먹어본 종류 중엔 제일 부드럽거든요. 그건 되게 맛있긴 한데 비슷비슷한 음식들이 동남아에 제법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한동안 잊지 못할 엄청 촉촉하고 부드러운 커다란하고 주시한 그 생선찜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어, 뭐 재밌는 소세지, 그 중국식 소세지 잘라가지고 튀긴 그런 거였더라고요. 근데 제가 다른 테이블 좀 지켜보니까는 살짝 제가 변칙적으로 <laughs> 주문한 게 보통은 이렇게 그 물밥이죠. 물밥 한 공기씩 시켜놓고 그 똠양꿍 하나씩 시키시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볶음 음식 위주로 많이 시켜가지고 주문을 하셔가지고 드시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뭐 이런 식당은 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겠죠. 네, 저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이었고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